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 미국 특파원 Woolly Bully입니다. 충동. 아, 오늘 말이죠. 아, 지금 좀 자다가, 예, 잠옷바람으로, 어, 지금 자다가 뭐, 부랴부랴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 나가고 있어요. 예, 나가고 있는데, 예, 저, 저거, 아유, 예, 눈곱 좀 띄고요. 예. 아, 오늘은 무슨 일인고 하니, 어, 제 그 동네 시청자분 중에 유학생이 한 분이 계신데, 어, 유학생들도 요즘에 그 온라인 클래스다, 뭐, 온라인 뭐, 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어, 학교에 안 가잖아요. 학교에 안 가다 보니까, 어, 다들, 어, 고향 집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한국으로 가는 거죠. 예, 왜냐면은, 어, 대면 수업이 올 시월 달이나 돼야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 또 이제 여기 또 미국은 여름방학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대면 수업이 이제 시월 달이고 하니까 지금 뭐 삼월 달이잖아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칠 개월 동안, 예, 미국에 있을 이유가 없거든. 음, 그래서, 어, 한국에 들어가는 것 같아. 예, 한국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이제 뭐 키우던 개가 있나 봐요. 예, 키우던 개를 데리고 한국을 가야 되는데, 키우던 개를 데리고 한국으로 들어갈 때, 어, 무슨 서류가 필요하고 어디에서 무슨 서류를 빌고 어디, 어, 검역청에 보내야 되고 서류를 얻어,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조금이라도 틀리면, 어, 이분이 삼월 삼십일일 날 출국을 해야 되는데 비행기며 뭐며 다 예약이 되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어, 오차가 생긴다면은, 어, 그날 아마 비행기를 탈 수가 없어요. 예, 이, 이 미국 이 서류가 상당히 힘듭니다. 한국 들어갈 때, 강아지가 한국 들어갈 때 서류가, 예, 사람 들어가는 것보다 서류가 더 많아요. 예, 그래서 광견병 주사를, 예, 최소 뭐 육십 일 전에 맞아야 되고, 어, 그리고 또 피 검사를 해야 되고, 항체 검사를 해야 되고, 어, 건강증명서를, 어, 십, 십 일 내에 만들어야 되고, 어, 등등 여러 가지가 진짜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유에스디에이 우리 검역청에 서류를 보내야 되고, 다시 돌려받는 것까지 봉투에 넣어서 보내야 되고, 이메일을 보내야 되고 등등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그분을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분을 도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난번에 만나가지고, 어, 그 용지도 주고, 예, 건강, 또 한국의 그 거-, 강아지 건강증명서는 또 한국이 또 폼이 따로 있습니다.
예, 그거 미국 사람들, 그 미국 개병원에 가면은 몰라요. 그냥 자기네들 쓰는 거 만들어 주거든. 그거 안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그 또 전문이잖아요. 애견 그 shipping, 어, 한국으로 보내는 그 shipping, 개 배달의 달인, 예, Woolly Bully. 예, 한국으로 개 보낸 것만 하더라도, 어, 뭐, 구라뻥 조금 보태면 한 백만 원 넘을걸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부분에는 또 제가 또 좀 아는 부분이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뭐, 은행, 아, 은행이라다. 개, 동물병원 가가지고, 어, 건강증명서, 어, 만들고 서류 다 준비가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페덱스, 페덱스라고, 어, 택배회사, 예, 택배회사 앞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택배 회사에서 그 중요한 서류를 잘 넣어서, 예, 빠른 우편으로, 어, 미국 유에스디에이, 어, 검역청에 보내, 보내는 방법, 그리고 제가 그 서류가 다 제대로 다 준비가 됐는지 한번 싹 한번 컨펌, 예? 싹 한번 보고, 어, 잘 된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은 보내서 돌려받는 것까지, 그러면서 모든 것을 이제 마무리 작업. 예, 지금이 아주 그냥 정말로 지금 중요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예, 이번 주 내로 서류가 안 되면 이분 다음 주에 한국 못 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직접, 예, 어, 자다가 말고, 예, 잠옷바람으로 지금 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만나가지고, 어, 영상 촬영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어, 서류 작업부터 서류 검토해서, 어, 페덱스로 제일 빠른 우편으로 보내는 것까지 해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가 보시지요. 빨로빨로 카타.
A few moments later.
반갑다, 반갑다고 인사하네요. <laughs> 야, 요거.
오늘 약도 처방받았거든요.
아, 약도 처음 받았어요?
네, 그 트레이트론인가
어, 그거 안정제?
네, 안정제.
어, 안정제 있으면 좋지. 아, 이런 소형견들은 다행히도 요 가방, 요 규격, 요 규격 안에만 가방에 들어갈 수 있으면 기내에 탈 수가 있고, 아니, 설명하는 거예요.
네.
네, 설명하는 건데, 이제 만약에 요 규격의 가방에 만약에 못 들어가면은 그 플라스틱 케이지로 해서 그 카고 짐칸 비행기 밑에 층으로 가야 되는데, 다행히도 어, 치와와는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사람이랑 같이 탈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서류 검토 한번 해볼까요?
Want to digitally organize your sensitive documents? Bring them in to scan, save, and shred. Create digital files that you can email or save on a flash drive, and then we'll
아, 제가 계속 통과해서 근데 떨어지는 확률이 있을까요? 저런 저렇게 실패된 확률이?
아니요, 지금 뭐 다 하긴 했는데 뭐 잘못된 거 없어요.
네. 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잘못되는데 그런 거 없으면 상관없어요.
네. 그 이메일은 아까
쿡.
그 쿡으로 보내면 되는 거죠?
음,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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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보기 싫어하네.
혀만 빠가지고
음.
스트레스 엄청 받아.
비행기에서 조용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게 제일 있는데 왜냐면
음. 다 됐죠?
네.
어.
이렇게 잠시만. 근데 이제 거기서 저번에 말했듯이 제가 그 얘를 adopt 하면은 입양을 하면은 원래 이제 공짜로 한 세 달 정도 training section이 있어요.
네. 네.
그 training section에서 에이치에스에스비에서 제가 입양을 해왔거든요.
네.
Humane Society 거기서 입양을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training section이 갑자기 셧다운 된 거예요.
음. 아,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냥 separation anxiety 갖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지금 제가 뭐 처음 개를 키우는 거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운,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유기견 보호소에서 유, 유기견을 입양한 건데 원래 유기견 보호소에서 입양할 때 삼, 삼 개월 정도?
그쵸. 네. 네.
이렇게 강아지 처음에 이제 그 트레이닝, puppy training 같은 거를 이렇게 해주는 그런 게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어, 클래스가 이제 다 없어진 거지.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강아지는 유기견 보호소에서 분양은 받았는데 초보자고 어, 훈련을 못 시키다 보니까 이제 얘가 이제 좀 약간 social, 예, 약간 분리불안하고 사회성이 좀 많이 좀 많이 좀 떨어지는 거지.
훈련을 못 시키고 분리불안.
약간 또 부모한테 좀 버림받고 낯선 환경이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좀 뭐, 뭐랄까 좀 마음에 좀 상처도 있고 강아지가.
그쵸.
아, 그렇구나.
거기다가 이제 또 코로나니까 제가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항상 집에 붙어 있고 그러다 처음에 데려왔을 때 너무 귀여우니까 그냥 얘가 낑낑대면은 다 해주고 낑낑대면 다 해주고.
네. 아, 아, 그러면 더, 더, 더 원래 좀 무시할 때는 무시하고, 어, 그래야 되는데.
네. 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귀여우니까.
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어, 야, 빨리 꺼내! 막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어, 어, 투정을 부리는 것 같아요. 예.
네.
투정을 부리는 것 같은데,
치고 싶은데.
한국, 가, 한국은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일단 시월 달까지는 수업이 없잖아요.
네, 네, 그쵸.
학교에서. 학교에서 이제 없으니까 이제 지금 삼월 달이니까 사, 오, 사, 오, 어, 사, 오, 육, 칠, 팔, 구.
네, 팔월 달에 다시 들어올 것 같아요.
아, 팔월 달에 한 사, 오 개월 정도는 한국에 가겠네요.
칠월이나, 네.
그래서, 예.
삼월, 삼 개월, 사 개월.
한국 가면은 바깥에 산책도 많이 나오셔서 다른 개들도 좀 만나고 다른 사람들도 자주 만나고 그러면 좀 사회성이 좀 키워, 키워질 것 같은데.
네. 네.
그리고 또 가족들과 다른 부모님들하고 같이 사시잖아요.
네.
다른 가족들도 만나고 다른 사람들의 손길도 이렇게 닿고 이러다 보면은 좀 뭐 친해지는 또 그런 또 뭐 일이 좀 있겠지.
네. 근데 친해지면은 또 금방 친화력은 좋은데 처음에 만나는 과정에서 남, 특히 남자들은 남자들한테는 유독 많이 지는 것 같아요.
네. 어. 아, 그렇구나.
여자들한테 제가 지는 걸 못 봤어요.
어, 그렇구나. 네, 다시. <laughs> 아, 나 지금 레코드 안 눌렀나 봐. 아, 죄송합니다. 예, 레코드 안 눌렀어요. 한참 얘기, 한 삼십 분 얘기했는데, 레코드 안 눌렀어요. 지금 아무튼 오늘 지금 <clears throat> 서류, 어, 유에스디에이 검역청에 서류 들어가는 거 다 한번 검토하고, 지금 빠른 우편으로 보내고, 이제 이메일 주소랑 이메일 그거는 제가 카톡으로 보냈거든요.
네. 네, 그, 다, 쿡, 쿡, 쿡.
예. 쿡, 쿡 아저씨. 예. 그래서 보내서 이메일 보낸다는 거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이래서 이런 서류를 보냈는데 행여나 문제가 있으면은 이 이메일로 나한테 주던지 전화번호를 남길 테니까 나한테 전화를 달라.
보내, 네.
약간 이제 확인차 하는 거지 뭐 큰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개를 한 마리 데리고 매달 며칠 날 한국으로 가려고 어 지금 어 이런 서류를 준비를 해서 너한테 지금 어 페덱스로 보냈다.
네.
어 마다 보고 빠른 좀 어 좀 서류 절차 좀 어 좀 빨리, 빨리 좀 이렇게 좀 해달라.
음.
어 그리고 혹시라도 문제 있으면 요 전화번호 남겨, 남길 테니까 전화 주라. 어 그리고 payment하고 이런 것들은 다 거기다 넣어놨다. 뭐 하여튼 뭐 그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그 저는 어떻게 전화가 한번 왔더라고요. 전화를 한번 왔는데 <clears throat> 내가 그, 그 핸드폰 거시기가, 아니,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가 잘못됐나 봐. 그러니까 약간 번호가 잘못된 게 아니라 돈이 <laughs> 없었던지 뭐가 이제 어 이게 안 긁힌 거지.
번호가요? <laughs>
어, 안 긁힌 거지.
아,
그래서 전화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른 핸, 다른 크레딧 번호를 내가 따로 줬거든요. 그랬더니 오케이 그러더라고요.
이상 있으면 연락이 없.
예, 이상 있으면 이제 연락 달라 이거죠.
이름, 이름이 뭐예요, 강아지?
크림이요.
프리미?
네.
아, 아, 이쁘다. 원래 거기에서 이름을 만든 거예요? 아니면 새로 만든 거예요?
새로 만들었어요.
새로 만들었어요?
네.
아, 이제 꺼내니까 조용하네.
네. 여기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요즘 열두 시간 태워야 된다는 것 때문에 크림이 잘 때 여기다 넣고 자거든요.
예. 예.
<laughs> 훈련하려고, 덜 스트레스 받게 하려고.
아, 그래요? 어. 요게 이제 그 비행기 기내, 기내식 그 강아지 케이지예요. 예, 요, 여기에다가 이제 넣고 비행기를, 비행기 타는 건데, 아이고, 한국, 한국 가면은, 한국도 지금 날씨가 이제 봄 날씨라 여기 날씨랑 뭐 비슷비슷하겠네.
네.
그죠?
네, 맞아요.
예. 지금, 지금 여기 그 분은 이제 유학생이라 지금 온라인 클래스밖에 없어요.
훈련하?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한국 나갔다가 한 팔월 달쯤에, 그러면은 여기 집은 어떻게 해요?
있어? 집은 이제 계약을 취소하고
네. 짐은, 짐.
짐은 다 버리고 버릴 걸 버리고 아니면 드릴 분 드리고 해서 최대한
어,
안 최대한
일단 싹 다 정리를 하고 한국 갔다가 이제 다시 오는 거네요.
네, 최대한 정리. 네, 맞아요.
어, 지금 대다수의 그 유학생들이 한국으로 들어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 엄청
예, 저 아는 동생도 들어갔다가 또 뭐 팔월달, 구월달에 또 다시 이제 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지, 여기에 뭐 있을 이유가 없지. 근데 사실 여기 있어도 상관은 없는 거죠.
네, 있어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들어가면은 비자가 끝나요. 그래서 재발급 받거나 그렇게 다시 들어와요.
아, 비자, 비자 또 연장도 할 겸, 겸사겸사 들어가가지고 부모님 얼굴도 좀 보고, 어,
네, 네, 그렇죠. 이거는 어차피 트랜스퍼를 해서 편입, 편입을 해가지고 이번 이 학, 지금 학, 다니는 학교는 마지막이고 학교 학, 다, 이제 합격이 되면은 그 학교로 이제
아, 예, 예, 예. 어, 그렇구나. 여기 이 그 프리미는 어떤, 어, 어떤 사연으로 입양을 하게 됐나요?
처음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개를 엄청 키우고 싶었는데 근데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한국에서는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키우질 못했거든요, 제가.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 있다 보니까 개가 너무 키우고 싶어서 한번 그냥 입양 센터를 다니다가 프리미가 저를 보고 엄청 낑낑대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때 와, 이게 딱 이게다 이랬는데, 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낑낑대는 게 <laughs> 원래 낑낑대던 게 습관이 된 거였어요.
아, 이게 다, 어, 운명적인 만남이다. 원래 낑낑이었어. <laughs>
근데 그래도 너무 귀여워서 훈련은 잘 시키고 있어요, 최대한.
아, 그렇구나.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유기견을, 아, 입양을 한 거네요.
네, 근데 미국 유기견 센터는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잘 되어 있죠.
엄청 잘 돼 있어요.
예. 잘 되어 있어요. 시설이 엄청 잘 되어 있어요.
근데 뭐 유기견, 미국 유기견도 얼마 이상 아마, 어, 새로운 입양, 새병 입양자를 못 만나면은 여기도 안락사를 아마 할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원래 새쌍둥이거든요, 이 친구가.
아, 그래요?
처음에 세 명 데려오려다가 그거는 한국 가면 엄마 아빠한테.
아니, 지금 엄마 아버지가 강아지 키우는 걸 반대하시는데 미국에서 이제, 예, 강아지 분양했는데 집에 들어가면은 부모님한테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그 지- 지금 설득 단계인데 거의 설득 이제 데려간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래도 막 있어서 만약에 애완동물이 있으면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셔서.
아.
네.
어, 일단은 뭐 서류 다 보냈고, 만약에 이제 다 끝나면 아마 우편으로 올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서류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별 아마 뭐 내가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으니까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제 받고 이제 비행기표 네.
예, 비행기표. 근데 지금 보니까 그 사람들도 코로나 그 검사해가지고 음성 반응이 나와야 된다, 뭐 그런 뭐 확인 있어야 된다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알티피씨알이라는
아이티 피씨알.
피씨알이라고 검사 받고 한국 들어가야 되는데 원래는 외국인들만 할 수 있는데 이번 삼월 사일부터가 뭔가 이제 외국인 내국인 관련 없이 그냥 다 맞, 검사 맞고 그것도 칠십이 시간 이내로 칠십이 시간 이내로 검사를 해야 된다 해서 이번에 그리고 검사비만 여기는 엄청 비싸서 당일날 받는 거는 이백 불 넘더라고요.
아, 알티. 네. 네네네. 네. 전부 다. 어. 칠십이 시간, 예, 맞아요. 칠십이 시간 내에 검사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여러모로 준비할 게 많겠네. 아, 예. 와, 그건 또 당일날 받는 것도 이백 불, 이백 달러 넘는다네요. 그래서
거기다 프리미 비행기 표는 삼백 불이고
개, 개, 개는 또, 어, 삼백 달러도 또 내야 되고, 오늘 또 건강증명서 만들고 약 받는데 또 삼백 달러 썼고, 예, 아, 진짜,
네, 삼백팔십 불 내고 타이틀도 내고 하면은 총.
예, 오늘 또 여기 이거 shipping비도 이십 몇 불, 이십 몇 불, 한 오십 몇 불 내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예, 한 오십 몇 달러 냈고, 그래서 참 이만저만 한국 들어가는 게 이게 사실 엄청 비용이 많이 드네요. 예. 그래도 다행인 게
네.
얘 데리고 타면은 삼백 불만 추가하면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강아지 그 혼자 보내는 거 있죠.
네.
카고로 가는 거.
네.
그거 백몇십만 원이에요.
아, 그거 아 보내는데요?
천몇백 불. 예.
왜 이렇게 많이 내요?
사람, 사람보다 비행기 값이 더 비싸요.
아, 진짜 비행기 값 하나 더 사는 거랑 똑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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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차라리 가는 게 나아.
그러네요.
예,
아, Woolly Bully 많이 보내셔가지고.
예. 예.
프리마 잘 갔다 와, 한국에. 어, 우리 집에도 지금 하숙견이 하나 와 있거든요.
네, 저 유튜브 봤어요.
치와와. 예, 예.
어, 되게 완전 컴하던데.
얘랑 똑같이 생겼는데. 걔는 어, 사람은 좋아하는데 개를 싫어해.
네. 어, 이 친구도 똑같아요.
개를 막 무지하게 싫어해.
개만 보면 엄청 짖어요.
어.
그래서 이 훈련을 또 어떻게 시키나 이제 한국에서 고민해 봐야죠.
어, 그렇구나. 아이고, 성깔이, 성깔이, 성깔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예. 성깔이 이만저만이 아니네.
치와.
예. 뭐, 아무튼, 프림이랑 또 우리 또 교주님이랑 우리 그 구독자, 어, 동생, 동생님이랑 한국 잘 갔다 오시고, 예.
네.
뭐 별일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마, 예, 잘 갔다 오시고, 갔다 오셔서 또 연락 주시면 한번 그때 한번 또 봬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프리마, 안녕. 아유, 귀여워 죽겠네. 예. 아무튼, 자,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아이고, 예, 일 봤습니다. 예. 제가 한번 해서 서류 한번 검토하고, 예, 우편 보내는 것까지 해서 마지막 검토해서 작업 서류 보내는 것까지 다 준비를 해가지고 도와드렸어요. 예. 일단은 뭐, 강아지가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여운데 조금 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아서, 어, 한번 만져보지도 못했네요. <laughs> 조금, 조그만 게 얼마나 성질이 더러운지. 예. 어, 그래서 좀 걱정이 심한, 아, 좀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그 케이지에다가 담아가지고, 어, 비행기 타면 그 다리 밑에 있잖아요. 어, 사람 밑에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 그래서 거기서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는 동안 이렇게 좀 잠깐 꺼내가지고 만질 수는 있는데, 예, 아마 낑낑대고 이러면은 여러 사람들한테, 어, 좀 뭐랄까, <clears throat> 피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 약을 처방을 받았다네. 예, 약을 처방받아가지고, 약이랑 뭐 약간 뭐 진정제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약간, 예, 그게 뭐 사람들한테도 그 약 성분이 쓰인다네. 예, 무슨 뭐 공황장애나 뭐 우울증 그런 이 약이 아마 성, 그런 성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뭐 잘 준비해가지고, 예, 잘 한국 가서 부모님 잘 만나고, 어, 뭐 비자도 잘 서류 뭐 다 다시 연장 잘 하셔가지고 어, 팔월 달에 다시 어, 미국으로 조심히 잘 왔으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어, 뭐 여러 가지로 뭐 한 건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예, 제가 옆에서 좀 음, 아는 부분 내에서 이렇게 도와드렸는데, 어, 그래도 좀 제가 뭐, 어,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이, 예, 뭐 그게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 어떻게 또 이런 인연이 돼가지고, 예, 제 구독자가 제가 또 이제 강아지 shipping을 한국으로 어, 많이 한 걸 또 이제 영상으로 보셨는지, 어, 저도 이번에 한국으로 개 데리고 같이 가는데 이러이러한 서류가 필요한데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좀 도와줄 수 있냐라고 이제 얘기해가 제가 흔쾌히 도와드렸거든요. 그래서 어, 잘 됐으면 좋겠고, 어, 이렇게 하면서도 또 저 또한 또 많이 좀, 어, 어, 흐뭇하네요. 예, 제가 뭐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라는 게, 예, 상당히 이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고요. 아, 또 새로운 분을 만나가지고 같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가 막 레코드를 눌렀다가 어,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또 막 셀카봉을 또 너무 또 이런 거 들고 다니면은 거추장스러우니까 내가 손으로 들고 있었거든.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계속 십 분, 십오 분 동안 촬영하면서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팔이 아파가지고, 예, 이리 이리 하다가 또 잘못 눌러가지고 또 그게 꺼진 거야. 그래가지고 막 두 번 찍고 막 그랬는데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막 그러는데 뭐 아무튼 뭐 오늘 뭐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 오늘은 여기 화요일이고요. 이제는 뭐 완연한 봄이에요. 봄인데 지금 봄바람이 좀 셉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래서 어, 환절기, 예, 감기 조심하시고, 저도 지금 어, 콧가루, 꽃가루 때문에 여름 봄에 꽃가루 때문에 제가 지금 약간 축농증 비슷하게 지금 그렇거든요. 코가 간질간질하니, 예, 콧물도 좀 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환절기 조심 많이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또 지금 이제 코로나 좀 잠잠해지니까 아마 가족들, 친구들 뭐 이런 식으로 뭐 연인들 이래가지고 바깥 나들이 여행 많이 가시는데 항상, 예, 개인 위생 청결히 하시고, 예, 마스크 꼭 쓰시고, 예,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샌프란시스코 미국특파원 Woolly Bully, 예, 오늘 하루의 일상이고요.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 또 어떤 일이 울리불리에게 어, 닥칠까요? 예, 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이 영상이 좋았다 생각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내일 봐요. 바이바이. 충땅 카타.